개정 전과 가장 크게 달라지는 부분은 원동기 장치 자전거 이상 면허 소지 의무가 생겼고 안전모 미착용 등 위반 행위별 범칙금, 과태료 부과 기준이 신설 정비되었습니다. 또 음주운전 범칙금이 상향되었고 승차 정원 위반, 또 13세 미만의 어린이가 개인형 이동장치를 운전하도록 한 보호자에게도 과태료를 부과하는 내용이 가장 크게 달라지는 부분입니다.
예전에도 강화를 한다고 했는데 단속하는 걸 본 적이 없어서요. 규제를 강화하는 건 좋고 맞다고 보지만 이제 실효성 있는 단속이 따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단속을 되는 모습을 시민들이 직접 보지 못하면 의문을 가지지 않을까.
이와 관련해서 경기 남부경찰청에서는 지속적인 홍보 및 선별적 단속 계도를 추진하겠습니다. 개정법 내용 및 안전수칙 등 SNS에 게재하고 PM 이용이 많은 곳에 플랜카드를 게시하고 또 청소년 대상 현장 교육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. 단속에 있어서는 위반 행위 유형에 따라서 단속 계도를 병행 추진할 예정에 있는데요. 승차 정원 초과, 무면허 운전, 안전모 미착용 등 신규 부과 위반 행위에 대해서 1개월간 계도 위주의 안전활동을 하고 6월 13일 이후 적극적인 단속을 추진할 예정에 있습니다. 개인형 이동장치 안전문화 조성을 위해서 도민 여러분들이 안전수칙 준수를 꼭 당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